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오늘은 GoPro에서 새로운 액션캠 두 종류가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한번 살펴보고요. 그 이전에 GoPro가 새로 발표됐다고 해서 너무 서두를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오늘 오후 10시에 이제 DJI에서 신제품 발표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드론이 나와 있는데 드론 말고 아마 액션캠 이런 것도 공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현재 인스타 360에서 추석 세일 중인데 요거는 다른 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마 인스타 360도 좀 있으면 신제품 발표를 할 거예요. 왜냐면은 가장 최근에 나왔던 인스타 360 에이스 프로가 작년 11월에 나왔거든요. 그래서 좀 있으면 11월 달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스타 360도 좀 있으면 신제품을 발표할 때가 됐다. 그래서 너무 GoPro가 나왔다고 서두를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GoPro 두 가지 모델이 발표가 되었는데 GoPro HERO 13 Black이랑 그냥 GoPro Hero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정식 후속작 그리고 약간 GoPro 미니 이런 느낌의 액션캠 두 종류가 발표가 됐습니다. 일단은 GoPro HERO 13 Black부터 보도록 하죠. 보시면 이거 보세요. 이것만 봐도 딱 느껴지죠? 아, 이 자식들 추가 액세서리 팔아먹으려고 하는구나 라는 게 보여지는데 이 렌즈 앞에 붙일 수 있는 어댑터 렌즈 같은 거를 추가로 발매를 하는 모양이에요. 보시면 접사 렌즈 모듈, 그리고 초광각 렌즈 모듈, 모션 블러를 위한 ND 필터 세트, 그리고 영화관 촬영 같은 느낌의 21.9 시네마틱 화면 비율로 촬영이 가능한 anamorphic 렌즈 모듈, 이런 걸 이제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가 개선되었다고 해요. 배터리 용량은 1900mAh라고 하는 것 같고 기존 GoPro 시리즈들과 호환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약간 애플 맥세이프 같은 느낌의 그런 식의 충전 방식을 지원하는 것 같아요. 편리할 것 같죠. 그리고 요번에 자석식 마운트도 추가가 됐습니다. 드디어 인스타 360이나 DJI 오즈모에서 채택했던 방식이죠. 자석식 마운트를 이용해서 간편하게 탈착이 가능하다. 드디어 지원해줬다 이런 느낌입니다. 이것 때문에 욕을 많이 먹었죠, GoPro가. 다른 애들 다 하는데 니네 뭐 하냐 이런 느낌이었는데 요걸 지원해줘가지고 상당히 괜찮아진 부분인 것 같습니다. 요런 거는 칭찬해줘야죠. 5.3K 60프레임으로 촬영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400프레임 슬로우 모션, 그리고 10m 방수가 된다고 해요. 그리고 발수 교체용 렌즈 커버가 있다고 해요. 발수 교체용 렌즈 커버가 뭐냐면은 앞에 렌즈 부분에 물 같은 게 묻으면은 물이 이렇게 고여 있잖아요. 그럼 촬영할 때 이런 물방울 같은 게 찍히는데, 근데 여기 이제 발수 코팅 같은 게 되어 있어서 물방울이 묻어도 튕겨져 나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촬영할 때 물방울이 맺혀 있는 게 아니라 물방울이 튕겨 나가가지고 물방울이 영상에 찍힐 확률이 줄어든다, 뭐 이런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GoPro가 잘하는 거죠. 손떨림 방지 HyperSmooth 6.0 탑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FOV 값은 156도라고 해요. 그럭저럭 넓죠. 당연히 HDR 동영상 촬영이랑 10비트 색상 지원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타임코드 동기화가 돼가지고 GoPro를 여러 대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거 싱크 맞추기 편하라고 이런 기능도 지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GPS가 탑재됐습니다. 원래 GoPro에 GPS가 있다가 없어졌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요번엔 다시 GPS가 탑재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운드가 향상됐다 그래요. 블루투스 오디오 같은 것도 지원한다고 하고 다른 무선 마이크들이랑 호환도 된다고 합니다. 약간 마이크 이런 부분도 개선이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요. 그리고 표준 모드랑 음성 우선 모드 이런 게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주변 음보다 내가 말하는 음성을 우선해서 수음한다, 이런 기능이 있는 것 같고요. 이런 건 있으면 상당히 편하겠죠. 내 목소리가 잘 안 들리는 상황에서 내 목소리를 우선적으로 수음해준다. 그리고 와이파이 6라서 휴대폰이랑 GoPro 간의 통신 속도가 빨라졌고요. 그리고 자동으로 하이라이트 동영상 전송 이런 건 이제 인스타 360이나 이런 데서도 이제 지원하는 기능 중에 하나죠. 그래서 실제 스펙은 이런 느낌입니다. 제품 무게는 154g이고요. 작동 온도는 영하 10도에서 35도까지라 그래요. 제가 해외 유튜버들이 올린 리뷰 영상 같은 걸 좀 봤는데 요번에 약간 발열 같은 게 좀 많이 개선됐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예전처럼 막 뜨거워서 금방 overheat 돼가지고 꺼지는 현상은 많이 줄어들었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요게 가장 걸려요. 보세요. 이미지 센서가 여전히 1.9분의 1인치야. 이건 어떻게 극복 가능한 문제는 아니거든요. 왜냐면은 인스타 360이나 DJI 오즈모에서 전부 다 1.3분의 1인치 큰 사이즈의 센서를 차용하고 있는데 GoPro만 아직까지도 1.9분의 1인치 센서라서 아무래도 저조도에서는 좀 약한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건 어떻게 무슨 기술이나 소프트웨어로 극복 가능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GoPro가 조금 빨리 이것도 센서를 개선해 줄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계속 요 1.9분의 1인치 센서를 쓰네요. 동영상은 5K에 30프레임까지 촬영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는 3개가 탑재되었다고 해요. 세 군데에서 마이크를 수음하는 거겠죠. 요즘 웬만한 고급형 액션캠에는 거의 다 3대씩 달려있어요. 여기까지가 요번에 나온 고프로 13이 되겠습니다. 아, 요 센서 사이즈가 참 아쉽네요. 그리고 아까 제품 소개에 나왔던 액세서리들 가격은 요 정도인 것 같습니다. 초광각 모듈이 14만 9천원, ND 필터 4가지 팩이 10만 9천원, 접사 모듈이 19만원, 그리고 21대 9 비율로 촬영할 수 있는 anamorphic 렌즈가 19만 9천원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자석식 케이블은 별매인 것 같습니다. 11만 9천원. 요걸 또 그냥 안 주네. GoPro는 좀 액세서리 주는 게 짜기로 유명하죠. 뭐 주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요 고프로 13의 가격은 59만 8천원이 되겠습니다. 야, 비싸다. 그리고 또 하나 나왔죠. GoPro HERO. 얘는 이름이 없어요. 그냥 GoPro 히어로예요. 4K로 찍을 수 있는 액션 카메라고 가격은 29만 8천원입니다. 여기 가격을 빡 박았다는 거는 우리 저렴하게 팔 거다라는 거를 알려주고 있는 거죠. 그럼 얘도 한번 봅시다. 어떤 제품인지. 일단 가격 자체는 마음에 들죠. 29만 8천원이라서. 무게가 상당히 가볍다 그래요. 86g이라고 합니다. 근데 약간 전면 디스플레이가 없는 건 좀 아쉽긴 해요. 작더라도 요 전면 액정 디스플레이가 있으면 상당히 편한데 그게 살짝 아쉽네요. 그리고 항상 있는 요 GoPro 마운트가 있는데 얘는 자석식 마운트가 안 되나 보죠? 그 이야기가 없네요. 자석식 마운트가 된다는. 얘는 4K 동영상이랑 2.7K 60프레임 촬영이 가능하다고 해요. 2.7K 60프레임이라고 나왔다는 걸 봐서 4K는 60프레임이 안 되는 것 같죠? 4K는 30프레임까지만 되나? 그리고 얘는 5m 방수까지 된다고 해요. 아까 GoPro HERO 13은 10m 방수 된다 그랬죠. 얘는 5m까지 방수가 된다고 해요. 그리고 요 발수 렌즈 커버는 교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얘도 배터리의 개선이 있었나봐요. 뭐 HyperSmooth는 당연히 뭐 적용됐겠죠. 근데 얘는 HyperSmooth 6.0 이런 표시가 없네. 얘는 6.0이 아닌 건가? 그냥 HyperSmooth라고만 써있죠. 뭐가 있어야 될 것 같은 게 안 써있다? 그러면 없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놀라운 4K, 아 역시나 4K 30프레임이라고 되어 있네요. 4K 30프레임. 그리고 2.7K는 60프레임. 그리고 이 제품은 기존의 GoPro mount 액세서리에 호환된다고 써있습니다. 뭐 요게 있으니까 당연히 호환되는 거죠. 뭐 요게 있으니까. 똑같잖아요, 요거는. 그럼 얘도 스펙을 한번 보도록 하죠. 무게는 나왔었죠, 아까 86g이고요. 기본적인 GoPro mount가 내장되어 있고 역시나 magnetic mount는 없는 것 같아요. 아, magnetic mount도 좀 해주면 안 되나? 크기가 작아서 안 되나? 그건 모르겠네요. 역시나 4K 30프레임까지 촬영이 가능하고 HyperSmooth 6.0이라는 얘기가 없죠. 그냥 HyperSmooth라고만 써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게 여기 이미지 센서가 안 써있어요. 뭐 1.9분의 1인치다, 1.3분의 1인치다 이런 게 안 써있어. 안 써있다는 건 뭐다? 자신이 없는 거다. 그럼 1.9분의 1인치보다도 더 큰가? 센서가 더 후진가? 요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 왜 안 써놓은 거야? 후지니까 안 써놨다. 요렇게 생각이 될 수밖에 없다. 마이크는 두 개가 달렸다고 해요. 마이크 뭐 소음 감소 이런 거 부분도 없네. 보세요. GoPro HERO 13에는 HyperSmooth 6.0 이렇게 써있잖아. 센서 사이즈 이렇게 써있잖아. System processor, sensor size 이런 게 써있는데 요 GoPro HERO 미니에는 아무것도 써있지가 않죠. 애매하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 정말 작은 사이즈의 액션 카메라가 필요하다 요런 분이 아니면은 굳이 요걸 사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얘가 29만 8천원이잖아. 싸긴 싼데 이거 보세요. 인스타360 지금 추석 세일 하거든요. GoPro 에이스가 30만원이야. 지금 세일해가지고 50만원짜리 20만원 할인해서 30만원에 팔거든요. 이거 사는 게 훨씬 낫다. 미안한 말이지만. 그래서 요 GoPro HERO 미니 요 모델 같은 경우에는 별로 메리트가 없을 것 같은데 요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예, 그래서 요렇게 GoPro HERO 13이랑 GoPro HERO 일반 미니 모델 이렇게 두 가지를 살펴봤는데 좀 개선된 부분도 있고 아쉬운 부분도 있네요. 간단히 말해서 괜찮아진 부분은 magnetic mount를 채용했다. 이것도 좋아졌다기보다는 당연히 해야 될 거였는데 이제 한 거죠. 그리고 발열 문제가 유튜버분들 말에 따르면 조금 개선된 것 같다. 요 두 가지가 괜찮은 부분이고, 아쉬운 부분은 센서 사이즈가 그대로다. 요게 이제 가장 아쉬운 부분 같아요. 그리고 GoPro HERO 요 29만 8천원짜리 미니 모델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저렴하긴 한데 정말 저렴한 가격을 하는 것 같다. 그래서 내가 특별히 GoPro의 색감 요런 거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면은 굳이 요 GoPro 미니 모델을 사야 될까? 왜냐면은 제가 아까 보여드린 요 인스타360 에이스 30만원짜리 요걸 사는 게 훨씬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 GoPro HERO 미니 모델 같은 경우에는 별로 메리트가 없어 보인다. 근데 내가 GoPro HERO 작고 귀여운 애를 원한다. 난 GoPro가 너무 좋다. GoPro 브랜드가 좋다. GoPro의 색감이 좋다. 요런 분이 아니라면 굳이 요걸 살 필요는 없을 것 같아 보입니다. 예, 요렇게 요번에 발매된 GoPro 모델을 살펴봤는데 오늘 밤에 요 DJI 신제품 발표도 있으니까 요것도 제가 한번 나오면 살펴보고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